이번 시간에는 국가기술 자격검정 작업형 학습에 걸리는 소요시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갖추셔야 되는 소양이 2D, 그 다음에 3D 내용을 모두 하실 줄 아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요 2D 내용, 그 다음에 3D 내용을 모두 습득하시는 데 필요한 적정한 시간은 한 달씩, 한 달씩, 그래서 총 2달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한 달, 한 달이냐? 1일 4시간 학습 기준으로 각 한 달씩 합쳐서 2개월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국가기술 자격검정 시험을 보시면 1차 시험을 보신 다음에 가답안 채점하죠. 필기 시험 보시고 그날 가답안 채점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부터 시작해서 실기시험, 작업형 실기시험을 보러 가게 되는 그 기간은 2개월이 아니라 1개월 반 정도밖에 시간이 없죠. 이 안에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넉넉하지 않아요. 작업형을 준비하시는데 시간이 넉넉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 관계로요. 요 작업형 실기시험에 2D 내용, 3D 내용을 습득하시는데 시간을 단축을 좀 하셔야 돼요. 단축하는 방법은 하루에 공부하는 시간을 좀 늘리는 방법밖에 없겠죠. 그렇게 해서 늘리셔야 됩니다. 기능적인 측면이기 때문에요. 눈으로 봐서는 안 돼요. 직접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셔야 되고요. 실습을 해보시다 보면 시간이 금방금방 가요. 왜요? 재밌거든요, 이거. 재밌어요. 근데 이 기간을 짧게 해서 배우시면요, 재미는커녕 고통스럽기만 합니다. 그래서 기간을 충분히 확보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요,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실제적으로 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요 기간 안에 작업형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요 한 달에서 한 달 반이라는 것은요, 매일매일 하시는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필답형 준비하고 남는 시간에 작업형 한다, 이게 아니고요. 작업형만 주구장창 했을 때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하셔야 시험 보시는 그 회차에 한 번에 합격하시는 겁니다. 2, 3주 내에 작업형 마스터 하시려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저희 수강생들도 보시면 처음에 계획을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어떻게 계획을 잡으신 거냐 하면 일반기계기사 하시는 분들이 남는 시간에 작업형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뭐 하려고? 필답 공부하고 이제 시간 2, 3주 남겨놓고 시험 전 2, 3주 내에 올인을 할게요. 작업형에 올인을 하겠습니다 하고 준비를 하시는데요. 작업형 마스터 안 됩니다. 2, 3주 안에 안 되세요. 저희 수강생 중에요, 3주 하시고 합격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이 몇 분 계시긴 한데요. 독특한 케이스죠. 그 다음에 힘듭니다. 3주 안에 이걸 다 하려고 하시면 힘들어요. 게다가 오토캐드까지 안 되시는 분들은 뭐 아예 더더욱 힘든 거죠. 예.
그래서 처음부터 필답하고 남는 기간에 작업형 해야지, 이거는 계획 자체가 틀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작업형 하시면서 필답도 병행하시는 것이죠. 필답하면서 남는 시간에 작업형 한다. 이렇게 계획 세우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회차에 합격하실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작업형은 가답안 나온 날부터 시험일까지 하루도 쉬지 않고 준비를 쭉 하셔야 됩니다. 최소 1일 4시간 정도 확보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자, 준비를 하시다 보면 이렇게 계획을 세우신 분들 있죠. 2, 3주 안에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아, 2주 했는데 강의를 보고 뭘 다 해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도무지 감을 못 잡겠다. 감을 잡는 게 이상한 거죠. 감을 잡으실 수가 없어요. 2, 3주에서 뭘 알 수가 있겠습니까? 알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원래 이 정도를 공부하셔야 아, 이거구나 하고 아실 수 있는데 이론만 눈으로 열심히 봤다 이거죠. 눈으로 보고 직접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켜서 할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2주 했는데 모르겠다. 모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알 수가 없어요. 이걸 2주에서 다 할 것 같으면 누구나 다 2주에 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2주 했는데 보고 모르겠는데요. 예, 모르는 게 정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업형 마스터 2, 3주 안에 하려고 계획 잡으신 분들 빨리 계획 수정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신 순간부터 바로 시험 보시는 날까지 하루도 빼놓지 말고 작업형은 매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짧은 기간 안에 준비하셔서 하려고 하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요. 처음부터 시간을 확보를 하세요. 가답안 발표한 다음부터 작업형 실기시험을 바로 준비를 하시고 필답형은 병행을 하시는 겁니다. 이것 따로 저것 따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아까 잠시 말씀을 드렸다시피 아, 시험 치르는 방법에 대해서 전혀 감이 안 와요. 모르겠습니다. 이게 감이 언제 오냐 하면요. 요 내용을 배우고 나서 여러분들이 도면을 이제 한번 그려보셔야 돼요. 실제 도면을 그려보시고 나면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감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 도면 만드실 때 시간 얼마 걸리냐면요. 12시간 걸려요. 여러분들이 도면 아무리 빨리 한다고 하셔도 첫 번째 도면 하시는 건 하루 종일 12시간 내내 꼬박 하셔도 도면 완성이 안 된다. 여기서 좌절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누구나 다 이 과정을 겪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만든 시간이 12시간, 그 다음에 10시간, 8시간, 7시간 이런 식으로 줄어나가는 거예요. 도면 연습을 많이 하실수록 시간이 줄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 12시간 걸렸으니까 아, 도면 만드는데 너무 어렵다. 아무것도 알 수가 없다. 알 수 없는 건 당연한 거고요. 모르는 거예요. 얘들을 적용해야 되거든요. 적용해야 되는데 한 번도 안 그려봤는데 어떻게 적용을 해요? 그죠? 해보다가 보면 거의 공식적이에요. 그냥 딱딱딱 맞춰 들어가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걸 습득하는 거는 결국 직접 해보는 수밖에 없거든요. 첫날 해보시면 12시간 내내 그거 찾다가 시간 다 가는 거예요. 손도 당연히 느리죠? 예. 그래서 2, 3주 하시고 아, 해보니까 모르겠다. 모르는 게 당연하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도면 2번, 3번, 4번, 5번 쭉 그려보다 보시면 시간이 주는 거예요. 이 시간이 주는 이유는 뭐예요? 손이 빨라지면서 내가 다른 걸 찾아보지 않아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포인트를 본인이 찾게 되는 거죠. 그게 뭐예요? 숙달되는 거죠. 숙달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 기간 안에 그냥 가지려고 하시면 곤란하시고요. 최대한 작업형 연습 시간을 많이 확보를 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요점을 추리면 필답형 준비를 하시면서 작업형도 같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필답하시고 남는 시간에 하시려고 하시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 다음에 합격 확률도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작업형 학습에 걸리는 소요시간 관련해서 알아보았습니다.